장건강, 혈당관리에 좋은 천연액상 이눌린 기획전. 요리할 때 아직도 설탕 쓰시나요? 한국인들은 설탕을 너무 많이들 사용해서 해가 갈수록 당뇨 환자가 늘고 있는데요. 이제는 건강을 위해 설탕을 줄여야 할 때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천연당은 치커리 추출물을 사용해 이눌린이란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눌린이란 식물이 만드는 수용성 식이섬유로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프럭토 올리고당의 일종으로 프로바이오틱스 작용을 합니다. 일부 연구자료에 따르면 혈당 상승을 막고 콜레스테롤 감소에 효과가 있으며 식이섬유로 인해 혈당 상승을 지연시키는 기능이 있습니다. 커피에 넣거나 요거트, 샐러드, 반찬 만들 때 어떤 요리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당뇨가 걱정되시거나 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설탕 말고 꼭 이 천연당을 추천드립니다. 식약처에 등록된 안전한 식품이며 구매를 원하시면 프로필 설명란에 구매 링크를 접속하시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지금 프로모션 할인을 진행 중이니 할인가로 사용해보시고 선물도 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화면을 두 번 눌러주시고 정지해주세요.